에스겔 삼십이 장. 열두째 해 열두째 달 그 달의 첫날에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말씀하시니라. 인자야, 이집트 왕 파라오를 위하여 애가를 지어 그에게 말하라. 너는 민족들의 젊은 사자 같으며 너는 바다의 고래 같으니라. 네가 네 강들에서 솟아나와 네 발로 물을 흐리게 하여 그들의 강을 더럽혔도다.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많은 백성의 무리와 함께 내 그물을 네 위에 펼치리니 그들이 네 그물로 너를 끌어올리리라. 그리하여 내가 너를 육지에 남겨두고 또 내가 너를 들판에 던져서 하늘의 새로 새들로 너, 네 위에 머물게 할 것이며 또 내가 온 땅의 짐승들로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라. 내가 네 살을 산들 위에 두며 네 무더기로 골짜기를 채우리라. 내가 또한 네가 헤엄치는 땅에 네 피로 물을 대어 산들에까지 미치게 하리니 그 강들이 너로 가득 차게 되리라. 내가 너를 내쫓을 때는 하늘을 가리어 그곳의 별들을 어둡게 할 것이며 구름으로 해를 가리리니 달이 그 빛을 내지 못하리라. 하늘의 모든 밝은 빛들을 내가 네 위에서 어둡게 하고 네 땅 위에 어두움을 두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민족들 가운데서 네 멸망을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들 안으로 가져올 때 나는 또한 많은 백성의 마음을 괴롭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많은 백성으로 너를 보고 놀라게 할 것이요 내가 그들 앞에서 내 칼을 휘두를 때에 그들의 왕들이 너로 인하여 심히 두려워할 것이며 또 그들은 네가 쓰러지는 날에 각자가 자기 생명을 인하여 매 순간마다 떨 것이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바빌론 왕의 칼이 네게 임하리라. 막강한 자들의 칼로 내가 네 무리를 쓰러지게 하고 민족들의 무서운 자들로 그들 모두를 쓰러지게 하리라. 그들은 이집트의 허세를 망가뜨리며 그곳의 모, 그 모, 그곳의 그 모든 무리를 멸망시키리라. 내가 또한 그곳의 모든 짐승들을 큰 물가에서 멸하리니 사람의 발이 다시는 그것들을 흐리게 하지 못하며 짐승의 굽도 그것들을 흐리게 하지 못할 것이라. 그리고 나서 내가 그들의 물을 깊게 하고 그들의 강들로 기름처럼 흐르게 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이집트 땅을 황폐하게 하여 그 나라에 풍요했던 것이 궁핍하게 될 때, 곧 내가 그 안에 거하는 그들을 모두 칠 때에 그들은 내가 주인 줄 알리라. 이것은 그들이 그녀에게 애도할 애가라. 민족들의 딸들이 그녀를 위하여 애도할 것이요 그들이 그녀 즉 이집트와 그녀의 모든 무리를 위하여 애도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열두째 해 그 달의 십오 일에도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말씀하시더라. 인자야, 이집트의 무리를 위하여 통곡하고 그들 즉 그녀와 유명한 민족들의 딸들을 구렁으로 내려가는 자들과 더불어 땅의 아랫부분들에 던지라. 너는 아름다움을 누구에게 넘겨주려느냐? 너는 내려가서 할례받지 않은 자들과 더불어 누울지니라. 그들은 칼로 살해당한 자들 가운데서 쓰러질 것이요 그녀는 칼에 넘겨졌으니 그녀와 그녀의 모든 무리를 끌어당길지니라. 막강한 자들 사이에서 강한 자들이 그를 돕는 자들과 더불어 지옥 한가운데서 그에게 말할 것이니 그들은 내려와서 칼로 살해된 자들, 칼, 칼로 살해된 채로 할례받지 않고 누워있도다. 앗수르와 그녀의 모든 무리가 거기 있으며 그녀의, 그의 무덤들이 그의 주위에 있으니 그들 모두가 칼에 쓰러, 살해되어 쓰러진 자들이라. 그의 무덤들이 구렁의 옆면에 자리 잡았고 그녀의 무리는 그녀의 무덤 주위에 있으며 그들 모두는 칼에 살해되어 쓰러졌으니 그들은 산자들의 땅에서 공포를 일으켰던 자들이라. 그녀의 무덤 주위에 엘람과 그녀의 모든 무리가 있으니 그들 모두는 칼에 살해되어 쓰러졌고 땅의 아랫부분들로 할례받지 않고 내려갔으며 산자들의 땅에서 그들의 공포를 일으켰도다. 그들이 이제는 구렁으로 내려가는 자들과 더불어 그들의 수치를 짊어졌도다. 그들은 그녀의 모든 무리와 더불어 살해된 자들 가운데 그녀에게 한 침상을 마련하였으며 그녀의 무덤들은 그의 주위에 있고 그들 모두는 할례받지 않았으며 칼에 살해된 자들이라. 그들의 공포가 산자들의 땅에 일어났지만 그들은 구렁으로 내려가는 자들과 더불어 그들의 수치를 짊어졌으며 그는 살해된 자들 가운데 놓였도다. 거기에 메섹과 투발과 그녀의 모든 무리가 있고 그녀의 무덤들은 그의 주위에 있으며 그들은 산자들의 땅에 그들의 공포를 일으켰지만 그들 모두는 할례받지 아니하고 칼에 살해되었도다. 그들은 할례받지 않은 자들 가운데서 엎드러진 용사들, 즉 그들의 전쟁 무기를 가지고 지옥에 내려간 자들과는 함께 눕지 아니할 것이니 그들은 칼을 자기들의 머리 밑에 두었으나 그들이 산자들의 땅에서는 용사들의 공포가 되었을지라도 그들의 죄악들은 그들의 뼈 위에 있으리라. 참으로 너는 할례받지 않은 자들 가운데서 부서질 것이요 칼로 살해된 자들과 더불어 누우리라. 거기에 에돔과 그녀의 왕들과 모든 고관들이 있으니 그들이 힘과 더불어 칼에 살해된 자들 곁에 누워있도다. 그들은 할례받지 아니하고 구렁으로 내려가는 자들과 더불어 누우리라. 거기에는 살해당한 자들과 더불어 내려간 북쪽의 고관들 모두와 모든 시돈인들이 있으며 그들은 그들의 공포와 더불어 그들의 힘을 부끄럽게 여기는도다.
또한 그들은 할례받지 아니하고 칼에 살해된 자들과 더불어 눕고 구렁으로 내려가는 자들과 더불어 그들이 수치를 짊어지는도다. 파라오가 그들을 보고 그의 모든 무리들로 인하여 위로를 받으리니 칼에 살해된 파라오와 그의 모든 군대들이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나의 공포를 일으켰으므로 그가 할례받지 않은 자들 가운데서 칼에 살해된 자들과 더불어 눕게 되리니 곧 파라오와 그의 모든 무리들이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